코로나십구로 비대면 활동이 크게 늘 것이란 전망이 많은데요. 도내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비대면 가상현실인 브이알을 활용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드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군산의 컨텐츠 팩토리도 그중 하나인데 송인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백제의 찬란한 문화를 대표하는 백제 금동 대향로를 가상현실로 체험해봤습니다.
조형적 아름다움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수많은 디테일과
육십 센티미터의 크기를 육 미터로 확대해보니 수미산 등 전설 속의 산봉우리와 하늘로 승천하는 용의 역동적인 모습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장산, 영주산 등의 산들이 오 단으로 뽀개고 있습니다.
육안으로는 보기 힘든 조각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이어집니다.
열일곱 명의 신선과 서른일곱 마리 상상의 동물, 다섯 개의 악기를 든 다섯 명의 악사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석굴암도 체험해봤습니다. 보는 방향에 따라 걸어가면서 세밀하게 관찰할 수 있어 현실보다 오히려 더 생생합니다.
브이알을 통해서 세세한 부분을 입체적으로 보니까 훨씬 더 문화재를 이해하는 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문화재뿐만 아니라 각종 문학작품 체험도 가능합니다. 이중섭의 흰 소라는 그림은 마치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간 듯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한도에 표현된 추사 김정희의 감성도 VR 공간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가상현실이 비대면 교육수단으로 떠오르면서 새로운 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환경 변화가 인해서 더 방아쇠 역할을 하지 않을까, 가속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엠 등 제조업의 몰락을 경험하고 있는 군산 지역에서 새롭게 시도되고 있는 가상현실과 문화의 융합, 코로나 이후 새롭게 짜여지고 있는 문화 소비의 또 다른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인호입니다.